할렐루야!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정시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온 세상에 복음 전하는 237의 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치유하는 나 모든 왕을 상대할 나는 서밋 237 치유 서밋 세우는.
RUTC 무한세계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 근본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 성취 이루는 보혜사 성령, 보좌의 능력 시대 살리는 응답이시고 오천 종족 대답 없는 이방인의 뜻 하늘의 것 맘에 새기는 기도의 뜻 Remnant Summit 자라는 아이들의 뜻 날마다 성전에서 집에서 하나님 나라.
안녕하세요. 김예단 렘넌트입니다. 이 시간 대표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매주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말씀 따라 실패의 이유를 찾아 현장에서 승리하는 증인 되도록 성령 충만 더해주세요. 우리를 속이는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꽁꽁 묶여 떠나가고 현장의 말씀 운동이 일어나 주변 친구들이 하나님 믿고 예배 축복 누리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서 8장 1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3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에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하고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에서 잤더라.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가매 그와 함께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약 5,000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 일어나 급히 나가 아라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길로 도망하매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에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들어가서 점령하고 곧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 아이 사람이 뒤를 돌아본즉 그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은 것이 보이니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이 되었고 광야로 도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추격하던 자에게로 돌아섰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 복병이 성읍을 점령함과 성읍의 연기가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들을 쳐 죽이고 복병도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치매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여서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하였고 아이 왕을 사로잡아 여호수아 앞으로 끌어왔더라. 이스라엘이 자기들을 광야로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을 들에서 죽이되 그들을 다 칼날에 엎드러지게 하여 진멸하기를 마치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돌아와서 칼날로 죽이매 그날에 엎드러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12,000명이라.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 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오직 그 성읍의 가축과 노략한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탈취하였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황폐하였으며 그가 또 아이 왕을 저녁 때까지 나무에 달았다가 해 질 때에 명령하여 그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 성문 어귀에 던지고 그 위에 돌로 큰 무더기를 쌓았더니 그것이 오늘까지 있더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정시예배 축복 누리는 우리 초등부 렘넌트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벌써 2023년이 지나고 2024년이 밝았습니다. 우리 한 해도 여러분들이 말씀 따라가며 증인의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그럼 2024년 마지막 주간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실패의 이유를 찾아 승리하는 증인되요입니다. 오늘도 말씀 듣기 전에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을 나에게 주신 것으로 믿고 순종하려는 중심을 가지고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번 한 주간도 말씀 따라가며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럼 서론에서 하나님께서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실패의 이유를 발견하게 하셨습니다. 여호수아서를 통해 우리가 찾아야 될 실패의 이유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며 내 수준과 생각대로 판단했고 하나님 자녀에게 준비하신 축복을 누리지 못한 것이 실패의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실패는요, 이 실패는 뭘 말하는 거냐? 하나님 떠나 지내는 것이 실패한 삶입니다. 아무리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해서 1등을 하고요, 성공을 해서 돈을 많이 벌어도 하나님과 상관없이 지내면 사실상 실패한 삶이 됩니다. 그러면 이 실패를 알고 그럼 우리가 앞으로 누리게 될 이 승리, 참된 성공은 무엇이냐? 반대겠죠. 저번 주에 결론에서 얘기했듯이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며 사는 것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날마다 느끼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누려야 될 참된 승리이자 성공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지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이 참된 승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롭게 시작하는 2024년에는 실패하지 않고 날마다 참된 승리하는 증인으로 서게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이 실패의 이유를 찾고 승리하는 증인으로 사는 것은 먼저 삶의 현장에서 말씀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놓치는 것은 결국엔 하나님을 놓치고 살아가는 거예요. 나에게 말씀이 없으면 결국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왜냐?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배 시간에 선포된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 봤듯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움직이지 않고 내 수준대로 생각대로 가니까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 왜 그렇게 되었는지 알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자 하나님의 진노가 그치면서 그 이후에 오늘 본문에 8장 1절에서 2절에 아이성에게 패배하고 나서 낙심하고 두려워하고 있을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 다시 말씀을 주십니다. 뭐라고 하죠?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다시 말씀을 주시면서 낙심해 있을 여호수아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하시고 그러면서 승리할 수 있는, 아이성을 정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그렇게 말씀에 따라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요? 아이성 전투에 승리하게 되죠. 그리고 정복하게 됩니다. 그 땅을 차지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사단은 우리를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도록 분명히 예배 시간에 성취하실 말씀을 주시고 이렇게 살라고 순종할 미션을 주셨는데, 그러면 응답받게 될 비전이 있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을 놓치고 살아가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정말 이게 사실 기억하고 계속해서 말씀 통해서 실패 이유를 알고 승리자의 삶을 살게 되는 언약이 성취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실패의 이유를 찾고 승리하는 증인으로 사는 것은 어떻게 사는 거냐? 현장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찾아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무엇이냐? 세계복음화가 되도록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고 세계복음화가 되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만물을 다스리며 살아야 되는데 그것을 다 놓치고 내 이익을 위해서만 땅을 정복하려고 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회복하고 누려야 될 하나님이 주신 것은 세계복음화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모든 만물을 정복하고 다스리려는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현장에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육체와 또 시간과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신 것을 생각하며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계복음화가 되도록 어떻게 할 것인지 방법까지 알려주셨어요. 플랫폼 전도가 되도록 하시겠다고 하셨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호산나교회 시대가 열리도록 하시겠다는 비전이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기 때문에 그 방법은 우리가 매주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이 세계복음화를 위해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주셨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날마다 예배 시간에 선포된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과 소통하는 생기 우리에게 허락하셨으며, 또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시는 에덴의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정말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요, 하나님 주신 것을 현장에서 누리며 세계복음화가 되도록, 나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현장을 살아가며 또 하나님과 소통하며 에덴의 축복을 누리는 승리자의 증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승리하는 증인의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정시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먼저 실패의 이유를 알아야 돼요. 실패는 서론에서 얘기했지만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실패의 이유는 그럼 뭐냐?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생각, 내 기준대로 살아가는 거.
이 사실을 여러분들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이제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 돼요. 그 말은 내 생각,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원하는 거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배 시간에서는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계시록 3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고 하신 그 말씀을 여러분 평생 언약으로 붙잡고 이번 주에 암송하시면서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제 삶의 주인 되게 해달라고 고백하면서 그렇게 되도록 여러분들이 묵상해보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게 말씀 따라갈 수 있도록 언약, 미션, 비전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오늘 예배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성취하실 것이 무엇인지, 또 그 말씀이 성취되도록 내가 순종해야 될 게 무엇인지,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 무엇인지, 그럼 오게 될 응답이 무엇인지를 붙잡고 이렇게 살아가도록, 조건 언약대로 살아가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번 한 주간 실패의 이유를 찾아 승리하는 증인의 삶을 살도록 정시예배 드리면서 실패의 이유를 알게 해달라고, 그리스도가 주인 되도록 해달라고, 또 그 말씀 따라가면서 여러분들이 응답받으면서 실천한 것들을 기록하고 전하면 여러분들이요 정말 기도에 응답하시고 말씀이 성취되고 구원 사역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실패의 이유를 찾아 승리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승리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되면 언제 어디서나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며 참 행복해요. 왜냐? 하나님이 함께 계신 내가 늘 느끼고 살기 때문에 부족함 없이 만족하고 두려움 없이 평안과 기쁨이 날마다 넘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요, 삶의 현장에 또 여러분 마음과 생각 속에 흑암 세력이 완전히 떠나가게 돼요. 사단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멀어지도록, 또 하나님 주신 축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안주하게 합니다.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게 만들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세계복음화가 되도록, 2, 3, 7 나라 5천 종 살리도록, 모든 현장 살리도록 영적 서밋으로 호산나교회 주역으로 부르셨는데 그걸 다 놓치고 하루하루 그냥 흘러가는 대로 아침에 일어나면 정신없이 학교 가고 밥 먹고 그냥 좀 놀다가 핸드폰 하다가 게임하다가 하루 지나가고 그렇게 살게 만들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하면서 말씀 따라가고 있으면, 승리자의 삶을 살고 있으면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게 되고 이제는 흑암 세력이 완전히 떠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흑암 세력이 떠나가면서 정말 여러분들이 증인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한 주간도 정말 한 해를 새롭게 시작하는 데 있어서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함께 하심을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영적 서밋으로 여러분들 통해서 플랫폼 전도가 되어지고 호산나 교회 시대의 주역이 되는 렘넌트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2023년 한 해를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우리에게 실패의 이유를 찾게 하시고 승리할 수 있도록 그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정시예배를 드리며 실패의 이유를 찾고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며 하나님 말씀 따라가는 기도가 되어져 현장에서 참된 승리를 누리며 흑암의 세력이 떠나가는 응답을 얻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왜요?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으니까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왜요? 내 안에 하나님의 생기 있으니까요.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왜요? 내 안에 하나님의 축복 있으니까요.
오늘 내가 보고 들은 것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답을 찾아요. 예수는 그리스도 답을 찾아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니까요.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왜요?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으니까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왜요? 내 안에 하나님의 생기 있으니까요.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왜요? 내 안에 하나님의 축복 있으니까요. 오늘 내가 보고
들은 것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답을 찾아요. 예수는 그리스도 답을 찾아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니까요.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니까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